무능과 무지의 결과는 악이 될 수 있다. 한나 아렌트는 나치 전범 아돌프 아이히만을 보며 가슴을 치며 말했다. 악의 가장 무서운 점은 그가 무도해서가 아니라 너무도 평범하고 생각이 없고 무능해서라는 것이다. 그는 수백만 명을 가스실로 보낸 장본인이었지만 법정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변명했다.
나는 그저 명령에 따랐을 뿐입니다. 나쁜 마음은 조금도 없었습니다.
악한 의도는 없었다. 그저 무지하고 무능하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무능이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악을 만들어냈다. 우리는 악이라고 하면 눈빛이 사나운 악마 같은 사람을 떠올린다. 하지만 진짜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것은 웃는 얼굴에 평범한 이웃, 나는 나쁜 사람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무능하고 무지한 착한 사람들이다. 어느 공장. 자동화 라인이 멈췄다. 한 가장이 전원을 내리고 안으로 들어가 점검을 시작했다. 그는 아내와 어린 딸을 생각하며 조심해서 빨리 끝내고 퇴근해야지 하고 있었다. 그때 동료 한 명이 지나가다 왜 멈춰있지? 하며 스위치를 올렸다. 기계가 돌아갔다. 안에 있던 가장은 순식간에 기계에 끼어 숨진 채 발견됐다. 전원을 올린 사람은 악인이 아니었다. 그는 그날도 평소처럼 미안 몰랐어 하며 울었다. 하지만 그 무지가 한 가정을 영원히 무너뜨렸다. 제일 차 세계대전 솜 전투. 영국군 사령관 더글러스 헤이그는 기관총과 철조망이 지배하는 전쟁터에 십구 세기식 기병 돌격을 명령했다. 젊은 병사들이 엄마하며 울부짖는 소리가 진흙탕에 묻혔다. 단 하루 만에 오만 칠천사백칠십 명이 죽거나 다쳤다. 그는 악인이 아니었다. 그는 교회에 가는 신사였고 조국을 위해라고 믿었다. 그의 무능이 수만 명의 어머니를 영원한 슬픔에 빠뜨렸다. 그들은 나라를 위해라고 믿었다. 그 무지가 수십만 명의 삶을 영원히 망가뜨렸다. 한나 아렌트의 말이 가슴을 찌른다. 가장 무서운 악은 악마 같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생각하지 않는 평범한 사람들에게서 나온다. 소크라테스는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경고했다. 악은 무지에서 나온다. 그러니 제발 첫째, 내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라. 둘째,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안일함을 버려라. 셋째, 책임질 수 없는 자리에 절대 앉지 마라. 특히 사람 목숨이 걸린 자리라면 무능한 선의는 악의보다 백 배 잔인하다. 넷째, 주변에 무능한 사람이 권력을 쥐고 있다면 침묵하지 마라. 에드먼드 버크의 말이 가슴에 새겨지길.
악이 승리하는 데 필요한 유일한 조건은 선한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무능과 무지는 웃는 얼굴의 악마다. 그리고 그 악마는 대부분 이렇게 말한다.
나는 나쁜 마음이 아니었을 뿐이야.
그건 책임 회피일 뿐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무능이 누군가의 인생을 아프게 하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당신 같은 사람이 깨어나고 있다. 당신이 그 구원자가 될 수 있다. 당신이 그 구원자가 되기로 선택하는 순간 이미 세상은 더 밝아질 것이다. 착한 마음에 진짜 능력을 더한 당신이 나타난다면 이 세상은 훨씬 더 아름다워질 것이다. 그 능력이 수많은 사람의 내일을 살릴 것이다. 희망은 바로 당신 안에 있다.